검찰개혁을 위한 검수완박으로 온 나라가 시끌벅적합니다. 네, 몇 번 말씀드렸습니다. 검찰개혁을 이야기하는 문재인 이하 나홀로 민주당 찌끄러기들은 검찰개혁의 의미도 모르고 검찰개혁의 실정도 모르고 하고자 하는 의지도 없고 하려는 의도도 없습니다. 단 하나, 검찰의 힘을 빼서 자기들이 마음대로 운위할 수 있도록 하고자 하는 것을 검찰개혁이라는 이름으로 검찰개혁을 앞세워서 갖은 행패를 부린 겁니다. 여러분들 검찰개혁에 뭐가 문제라고 생각하십니까? 우리나라는 판사가 법과 양심에 따라 판단하라고 했습니다. 미국처럼. 근데 독일은 법에 따라 판결하라고 했습니다. 한 개인의 양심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그 사람이 양심이 있는 사람인지 없는 사람인지, 그 양심의 크기가 얼마나 큰지에 관계없이 법률과 양심에 따라 판단하라 했습니다. 검찰은 개혁을 뭘 해야 됩니까? 제일 중요한 게 하나가 있습니다. 유전무죄, 무전유죄, 유전무죄라는 돈 있는 사람들에게 편리한, 돈 있는 사람들에게 유리한 수사나 판결이 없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것은 소위 말하는 별건 수사입니다. 내가 사건이라고 잡았는데 별로 들춰낼 것도 없고 내가 확인할 수도 없을 때 그 옆에 있는 다른 건을 잡아서 수사를 해서 사람을 올가맵니다. 그래서 스스로 자백하지 않으면 안 되도록 몰아붙이는 게 별건 수사입니다. 그 다음에는 인신구속을 하는 것을 능사로 삼아서는 안 됩니다. 피의자들의 방어권을 충실하게 보장해 줘야 되는데 우리는 그게 안 됐습니다. 검찰개혁은 그 세 가지입니다. 나머지 검찰 내부의 조직 구성원들의 여러 가지 문제는 검찰 내부의 감찰 기능이나 기타의 감찰 기능으로 충분히 방지할 수 있고 적발할 수 있습니다.
검찰, 법원, 그다음 법학자들, 모든 국민들이 반대하는 검수완박을 국민들의 이름으로 한다고 사기를 치고 있습니다. 민주당 국회의원 여러분들에게 물어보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이 진정 검수완박을 해서 우리 국가가 튼튼하게 뿌리를 내릴 수 있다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들은 문재인이 없으면, 여러분들은 이재명이 없으면 존재할 수도 없는 그런 미친한 존재들입니다. 그래서 두렵습니까? 거기에 빌붙어서 국물 좀 얻어먹고 싶습니까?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 아무 개념도 명확하지 않은, 뜻도 모르는 글자 많은 좋은 말 미사여구를 동원하는 여러분들은 검찰개혁을 운위할 수 있는 자격이 없습니다. 부끄러운 줄 아십시오. 이상입니다.